전화가 와서 잘렸거든요. 일단 갈아줄게요. 그 다음에 빨간색 섞어주세요. 아, 빨간색 갈아주세요. 말이 헛나와. 아, 그럼 이제 뭐로 섞어야 되지? 저희 꼬리비도 안 쓰니까 얘로 섞을게요. 나는 왜 이럴까? 이유가 뭘까? 그흠. <laughs> 왜 화면은 뭔가 괜찮게 나오는데 이거 지금. 에휴. 빨간색 더 갈아주겠습니다. 혹시 핑크색 아니야? 아, 왜 자꾸 화면만 빨간색. 응? 일단은 하하. 뭔가 잘하시는 분은 되게 잘하시고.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그래도 맛있겠다. 꽤 괜찮게 나왔군요. 여기 닦아주세요. 티 안 나죠? 이제 제가 그릇이 없으니까 만들어서 오겠습니다. 아, 맞다. 일단 여기 떡이랑 오뎅을 섞어줘야 돼요. 일단 떡을 투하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어머, 얘는 왜 이러지? 아, 애들 다 잘라줘야겠어요. 여러분은 미리 하시길. 어머, 다 굳었어. 이렇게 됐는데요. 일단은 투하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꼬리휘 깜빡 잊어가지고. 아, 떡을 좀 더 하얀색.